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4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4절로 10절까지입니다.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설 때마다 습관처럼 하나님의 뜻을 묻곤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두 가지 선택지를 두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에 대한 성경적인 근거로 다윗의 이야기를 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다윗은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뜻을 물었던 그런 신실한 사람입니다. 저들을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내가 이 사람들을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겠나이까? 올라가리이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물었던 끊임없는 다윗의 그 모습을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모습을 기억하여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묻고 답을 구해야 한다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시대적 차이가 좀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했던 방법은 제사장들이 에봇을 입고 그 제사장들의 의복인 에봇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그런 도구를 두고 그걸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뜻을 물었습니다. 이 우림과 둠밈은 오늘날로 치면 윷가락 또는 주사위 같은 도구입니다. 이걸 던져가지고 yes 또는 no 또는 보류, 이것들이 이제 나오는 그런 한마디로 점치는 도구입니다.
점치는 도구로 하나님 뜻을 알아낸다라는 것에 여러분이 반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 이것은 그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이 허용하신 한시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다윗 시대에는 왜 그런 방법이 허용되었는가? 그 당시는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던 그림자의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신지, 그분의 마음이 어떠한지 이것들을 보여주는 분명한 계시가 있는데 그때는 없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입니다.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하나님 뜻을 알게 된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시대는 그 실체가 이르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어린아이가 아이가 어릴 때에는 부모가 하나하나 일일이 다 정해주고 다 알려주듯이 계시가 희미했던 구약 시대, 특히 다윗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우림과 둠밈 같은 점치는 도구 같은 그런 것을 통해서라도 즉각적인 답을 주셔야 했기에 그런 방법들이 허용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당신의 뜻이 무엇인지를 너무나도 명백하게 보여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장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러니까 옛적의 구약 시대에는 선지자들이나 여러 도구, 여러 모양, 여러 가지 갖가지 방법으로 꿈, 환상, 또 우림과 둠밈 이런 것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계시가 그림자의 시대이기 때문에, 계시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나 2절 보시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사역과 말씀과 가르침이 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 그걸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뜻을 가진 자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날 성도님들이 일상의 어떤 선택지들을 두고서 A와 B 중에 무엇이 하나님 뜻입니까? 라고 묻는 그런 기도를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틀리거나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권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그런 선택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가 않게 됐기 때문입니다. 좀 더 엄밀히 말해보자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묻는 기도는 자칫 책임 회피의 그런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이유를 가만히 좀 들여다보면 사실 두려움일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이 길을 선택했다가 혹시라도 실패하거나 혹시나 어려워지면 그 감당하기 힘든 고생, 그걸 내가 어떻게 감당하겠나, 겁이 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동쪽으로 가라, 하나님이 저쪽으로 가면 귀인을 만날 것이다 라고 뭔가 정해주신다면 왠지 그 길이 안심이 되고 마음이 놓이고 탄탄대로일 것 같고, 혹여 그 길로 하나님이 정해준 점지해준 그 길로 가다가 혹시 길이 막히더라도 하나님이 가라 하셨잖아요 라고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길 수 있으니, 하나님 뒤에 숨을 수 있으니, 그러니 뭔가 안심이 되는, 책임 회피할 수 있는 길일 것 같아서 하나님 뜻을 묻는 경우가 솔직하게 우리 안에 있지 않은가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묻는다고 겉으로는 표현하지만 실상은 나의 편안함, 책임의 회피 이런 것들을 위해서 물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이 자유는 너희들 멋대로 살아라 방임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인격적인 자녀로 대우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를 강압하여서 꼭두각시처럼 우리를 끌어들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조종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주셔서 인격적으로 대우하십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를 생각해 보시면 탕자의 아버지는 아들을 그 집을 나가서 고생할 것이 뻔히 보이면서도 알면서도 아들이 집 나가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우리 같으면 그놈 그 다리몽둥이를 부러뜨려서라도 집안에다 기둥에다가 묶어서라도 그 나가지 못하게 막아야 할 것 같은데 그 아버지는 그것을 허락하십니다. 돈까지 쥐어서 보내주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가 자기가 스스로 선택한 일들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스스로 보게 하심입니다. 아버지가 없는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겁니다. 이제는 그리고 그렇게 아버지 없는 삶, 아버지가 없는 삶의 비참함, 그런 것들을 깨닫게 하여서 이제는 억지로 아버지 집에 묶여서 그냥 억지로 억지로 아버지 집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의 은혜가 무언지, 아버지의 사랑이 무언지, 세상에는 없고 아버지에게만 있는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것을 다 깨달아 알고 자발적으로 돌아오는 자가 되기를 기다리셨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들이 나가는 것을 허용한 것입니다. 실제로 탕자는 그렇게 돌아오죠. 내 아버지의 집에는 품꾼도 부족함이 없거늘. 그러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풍성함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그 선택의 결과를 보게 하시고 그 결과를 통해 우리를 망하는 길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찌되든지 좋은 길로, 잘하는 길로, 성숙하는 길로 그 결과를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전능하신 아버지인 것입니다. 13년 전에 제가 이전 교회에서 고등부 담당할 때, 전도사 때 잊지 못할 아이를 하나 만났습니다. 어느 토요일 제자반을 마친 후에 이 아이가 고3인데 자기가 이화여대랑 한동대랑 붙었다고 저한테 어느 대학을 가는 것이 하나님 뜻인지를 물어왔습니다. 제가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야, 둘 다 좋아. 둘 다 좋은 학교야. 어디를 가도 괜찮아. 야, 나는 한동대 넣었다가 떨어졌는데 너는 붙었구나. 대단하다. 훌륭하다. 어디든 가라. 네가 기도하고 마음에 드는 대로 가면 돼. 그리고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네가 어느 대학교에 가느냐, 어느 직장에 가느냐에 달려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이게 더 나은지 저게 더 나은지 그걸 알려주시는 점쟁이가 아니야. 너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함께 하실 거야. 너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붙드시고 너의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실 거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은 너가 어디를 가느냐가 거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네가 그곳에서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서 어떤 사람으로 사느냐에 하나님 뜻이 달려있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명백한 하나님 뜻을 보여주셨어. 그리고 이 말씀을 읽어줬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이신 계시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라, 용서해라, 오래 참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야. 그러니 너가 어디에 가든지 어느 대학을 가든지 혹은 대학을 가지 않더라도 너가 서 있는 그곳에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사랑하고 용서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그랬더니 그 학생이 그 다음 주에 또 찾아왔습니다. 학교를 아직 못 정했구나 싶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 말을 듣고는 학교는 금방 정했답니다. 그러면서 자기 경험을 털어놓습니다. 외출을 했다가 집에 가려고 버스를 탔는데 버스 줄을 섰다가 줄을 섰는데 그 앞에 있는 아주머니가 교통카드가 계속 오류가 나더랍니다. 이 학생은 이 교통카드 이 오류 난 경우를 경험해 봤어서 오류가 났을 때 다른 카드를 찍어주면은 그 오류가 정상화되는 경우가 이 경험으로 알고 있어서 도와드린다는 차원에서 자기가 뒤에서 먼저 카드를 찍고 자기 카드를 먼저 찍고 그리고 탑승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덕분에 아주머니의 카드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서 처리가 됐습니다. 문제는 그때부터였던 거예요. 아주머니가 아이에게 가까이 오시더니 요즘 것들은 네 가지가 없다느니 잠깐을 못 기다려서 새치기를 하냐느니 마구 막 쏟아붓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오해를 풀어보려고 설명을 해보았죠. 아, 그게 아니라 이런 그러나 아주머니는 들으려고 하지 않으시고 어디 어른한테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대답을 한다고 더 심한 막말을 막 퍼부은 것입니다. 아이가 너무나 기가 막히고 억울하고 화가 나가지고 평소 성격대로라면 그러면 눈을 동그랗게 뜨지 네모나게 떠요 막 이렇게 막 쏘아붙이고 막 달려들었을 텐데 하필이면 그 순간에 전도사님 말씀이 생각이 난 거예요. 어느 대학을 가느냐보다 너 있는 자리에서 말씀대로 사는 게, 사랑하라는 말씀대로 사는 게 하나님 뜻이다. 이 말씀이 하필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치밀어 오르는 화를 꾹 눌러 참고는 아무 말 없이 견뎠답니다. 하지만 아주머니는 그런 아이의 마음을 알아줄 리가 없죠. 폭언이 계속되는 거예요. 이 친구가 너무너무 견딜 수가 없어서 집까지 정거장이 지금 한참 남았는데도 미리 내려서 엉엉 울면서 걸어서 집에 갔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친구를 아직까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절대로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저에게 있어서 제가 전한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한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의 가장 억울한 순간에 그 말씀을 그대로 순수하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 몸부림치며 적용했던 첫 번째 성도였기 때문에 잊혀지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 친구의 행동이 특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신자들은 무언가 대단하고 중요하고 거창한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찾지만 작은 일상들, 작은 소소한 삶의 자리들 가운데서는 하나님 뜻을 잘 찾지 않습니다. 대학이나 직장 같은 거창한 선택 앞에서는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기도원에 들어가고 금식을 며칠씩 하고 그러면서 내 미래를 편안하게 해줄 선택지가 무엇인지 얼른 가르쳐 달라고 밥을 굶어가면서 하나님께 떼를 쓰고 요구를 하면서도 정작 내 자존심이 상하거나 내가 참아야 하는 그런 하찮은 나의 일상 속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잘 보이지도 않고 잘 생각나지 않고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 뜻이 무엇이든지 일단 화가 나니까 화를 내고 참지를 못합니다. 거창한 선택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알려주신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도 기어이 하나님 뜻을 찾고자 하면서 우리의 작은 일상들 속의 사소한 관계에 대해서는 성경과 예수님의 그 모든 가르치심을 통해 이미 다 알려주신 하나님의 분명하고 명확하신 뜻이 다 있는데도 우리 그것을 애써 외면하고 어떻게든 합리화하고 그 뜻대로 살지 않도록 외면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일상의 작은 일들에 대해 이미 알려주신 명확한 하나님의 뜻에도 순종하지 않으면서 거창한 일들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애쓰는 우리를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오늘 우리는 성경이 말해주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4절 보시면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예수님은 하루에 7번 죄를 짓고 그때마다 와서 사과하는 자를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7번이라는 횟수는 정확히 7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같은 잘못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아침에 어느 직장 동료가 나에게 거짓말을 하다가 들켜서 사과를 했습니다. 뉘우치는 것 같아서 용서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점심때가 되니 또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미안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서를 해줬습니다. 그러더니 오후에도 또 저녁에도 계속해서 거짓말을 반복하면서 그리고는 와서 고개를 숙입니다. 아, 미안하다고. 하루 동안에 같은 잘못을 수없이 반복하고 그때마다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사과라고 보십니까? 이건 사과가 아닙니다. 이건 조롱에 가깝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수는 없죠. 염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런 염치 없는 자를 향하여서 예수님은 그때마다 용서를 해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께 항변하고 싶죠. 예수님, 이 말씀만은 좀 거두어 주세요. 하루에 7번이나 무조건 용서해 주는 건 그 사람을 위해서도 별로 좋은 일이 아닙니다. 버릇 나빠져요. 예수님이 현대 사회를 잘 모르시나 본데 이 세상은 눈 감으면 코 베어가는 악독한 세상입니다. 아주 이기적인 세상입니다. 사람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기나 하겠습니까? 그는 우리의 헤픈 용서를 이용해 먹고 있을 뿐입니다. 아주 악랄한 놈입니다. 우리를 우습게 보는 겁니다. 예수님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못 살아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의 반응도 비슷했습니다. 제자들은 5절에서 보시다시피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믿음이 너무 부족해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좀 더해주시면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이런 겸손한 요청이 아닙니다. 주님, 지금 우리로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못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인격이 예수님 정도 되면 몰라도, 예수님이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나 본데, 예수님의 믿음이면 몰라도 우리의 믿음과 인격으로는 이거 하루에 7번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 요구를 하시려면 예수님처럼 우리를 믿음을 왕창 부어주시든지 우리의 인격을 뜯어 고쳐주시든지 어떻게든 대대적인 수준으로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런 요구를 하세요. 지금으로선 불가능합니다. 이 말이 믿음을 더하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대답이 놀랍습니다. 더 놀랍죠? 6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여기서 겨자씨라는 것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문화권에서는 아주 작은 크기를 표현할 때 관용적으로 겨자씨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로 치자면 눈곱에 해당됩니다. 우리 모든 작다라고 표현할 때 아유, 눈곱만하다, 눈곱만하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말입니다. 겨자씨만하다라는 것은 그런 얘기인데 예수님 말씀이 이런 겁니다. 너희가 뭔가 오해하나 본데 용서를 하기 위해서는 크고 대단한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야. 아주 작고 기초적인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야. 지금 너희들 수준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야. 어려운 일 아니야. 그러면서 7에서 10절에 한 비유를 드시는데요. 너희 중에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다고 하자. 그가 하루 종일 땡볕에서 고된 노동을 하고 돌아왔다. 주인이 그를 보고 아이고 종님 오셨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여기 자리에 앉으세요. 제가 금방 저녁 차려드릴게요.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얼마나 수고하셨어요. 맛있게 드세요. 제가 차려드릴게요. 라고 하겠느냐? 그런 주인이 있겠느냐? 오히려 종놈이 들어오면은 야 이놈아, 오늘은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나 배고파 죽겠다. 빨리 저녁 차려와라. 그리고 너는 나 저녁 먹을 동안에 시중 들고 수발 들다가 나 저녁 다 먹고 다 치우고 설거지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너 먹을 거 먹거라. 이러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종이란 개념은 고용된 계약직의 근로자가 아닙니다. 주인의 소유물이었습니다. 종의 노동은 시간이 정해진 근무가 아닙니다. 언제든 새벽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주인의 명령에 따라야 하는 것이 종입니다. 존재 목적 자체가 주인을 위한 것입니다. 종이 밖에서 뼈 빠지게 일하다가 정말 기진맥진하여서 돌아왔다고 해도 그의 일과는 끝나는 게 아닙니다. 주인이 깨어 있었으면, 주인이 배가 고프면 주인의 식사를 준비하고 허리에 띠를 띠고 주인이 식사를 마칠 때까지 시중을 들고 주인이 목욕한다 그러면 목욕물 받아놓고 주인의 식사 끝나고 목욕물 다 끝나고 잠자리에 들고 그렇게 난 뒤에야 주인이 풀어주어야 그제서야 부엌 한켠에서 겨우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신세가 종이었습니다. 이것은 가혹한 현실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 문화에서는 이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주인은 종에게 명령하고요, 종은 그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걸 그렇게 종이 복종을 하더라도 주인이 그 종에게 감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그겁니다. 그게 왜 감사하지 않냐? 당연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당연하기 때문에. 이 비유의 결론을 예수님이 10절에서 이렇게 맺으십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당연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당연한 일이다. 무익한이라는 단어는 경제적인 의미로 보상을 받을 만한 어떤 공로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용서의 명령에 대해 순종을 하고서 우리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칭찬과 보상을 기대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강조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이 당연합니까? 종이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듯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말씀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는 겁니다. 종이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은 주종 관계에서 오는 강제성 때문만이 아닙니다. 주인은 반드시 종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주인은 종보다 더 크고 더 넓게 보고 있습니다. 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으로서는 지금 주인의 생각이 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또 주인의 명령이 감당이 안 됩니다. 납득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주인의 명령이라면 주인이 더 잘 알고 계시니까 주인님께 뜻이 있겠지. 주인님이 어련히 알아서 하시겠지. 그렇게 믿고 순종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이란 종이 주인에게 순종하는 그 이 간단하고도 당연한 이해를 말합니다. 너희의 위치가 종이라는 사실을 알기만 한다면, 예수님이 너희의 유일한 주인이시라는 것을 알기만 한다면, 예수님이 너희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계시고 쥐고 계시다는 것을, 그것을 알고 이해만 한다면, 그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너희가 순종하는 건 당연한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꾸만 인간의 상식과 합리성과 어떤 사회 정의, 어떤 질서, 원리 원칙, 이런 논리들, 인간의 논리를 다 끌어들여서 예수님 말씀을 거절하고자 합니다. 이럴 때는 잘잘못을 가려야 합니다. 예수님. 은혜니 용서니 사랑이니 찾다가 이 질서가 다 무너져 버립니다. 문제가 커집니다. 옳고 그름을 따져야 하는 건 아닙니까? 우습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그런 사정을 몰라서 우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저 고대 시대의 유대 랍비일 뿐 현대 사회의 자본주의 사회가 어떤 논리로 어떤 체계적인 그 계산으로 어떤 체계적인 그 사회적 구조적 논리로 돌아가는지 아무것도 경험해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런 바보 멍충이 랍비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용서와 사랑과 은혜라는 덕목이 각박한 이 세상에 이렇게 적용이 될 때 어떤 답답한 결과를 가져올지 예수님도 다 아십니다. 예수님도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아십니다. 그런데도 우리에게 용서, 사랑 이런 것들을 명령하시는 것은 오히려 너희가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명령하는 것이다. 사랑이, 은혜가, 용서가 너희는 알지 못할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고 있다. 너에게는 용서가 별것 아닌 것 같지. 용서니 사랑이니 그저 낭만적이고 이상적인 비현실적인 얘기로 들리지. 그런 것들로는 아무런 보상도 실속도 없이 그저 조롱당하고 그저 비굴해지는 손해보는 일인 것만이라고만 생각이 되지. 아, 아니다, 아니다. 그게 아니야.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보다 잘잘못을 가리는 것보다 용서가 훨씬 더 크고 놀라운 것을 만든단다. 용서가 하나님 뜻을 이루는 거야. 내가 현실을 몰라서 너희에게 이 명령을 내리는 것이 아니야. 내가 이 세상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서 원칙이니 기준이니 정의니 실속이니 다 제쳐두고 용서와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니야. 용서와 사랑과 감사와 기쁨이야말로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이기에, 놀라운 재료이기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위대한 재료이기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거야. 너희에게 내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상황에서도 너희를 손해보지 않게 할 위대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 그 아주 기초적인 믿음, 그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너희에게 용서는 당연한 것이다.
이 말씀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이는, 드러나 보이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기에 순종하는 것이 어떤 일들보다 먼저일 것입니다. 우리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 앞에 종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자존심, 내 계획, 내 감정, 그런 것들이 우리 주님의 명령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이 길이 맞습니까? 저 길이 맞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뜻을 묻기 전에 먼저 우리에게 이미 주신 하나님의 뜻, 이미 명확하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 용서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에 먼저 반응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이 당장은 무익해 보일지 몰라도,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손해보는 장사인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주님은 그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의 순종을 통해 뽕나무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한 주간도 순종으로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로 하나님을 더 크게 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더욱더 크게 보는 믿음을 더하시고 주신 명령들을 이해와 계산으로 받기보다 믿음과 순종으로 받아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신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